다항식과 단항식의 곱셈과 그리고 나눗셈. 자, 보면은 우리가 이제 이 내용도 엄청 쉽습니다. 자, 단항식과 다항식을 곱할 때는 분배 법칙을 이용해 가지고 단항식을 다항식의 각 항에다가 곱해준대요. 예를 들어서 여기 보세요. A, B 더하기 C라는 다항식이 있고 그 앞에다가 단항식 A가 곱해져 있대. 여기는 이제 곱하기가 생략되어 있는 거지, 사이에. 그때는 이렇게 분배해 주는 거지. 요렇게 곱해주고 요렇게 곱해줘 가지고 AB와 AC에 뭐가 돼? 요 가운데 있는 게 뭐예요? 요 플러스가 여기 들어가는 거잖아. 만약에 A에 B 빼기 C 이렇게 돼 있다 라고 할 때는 요것을 요렇게 요렇게 분배하면서 어떻게 되냐면 A 곱하기 B가 되고 A 곱하기 C가 되면서 가운데는 마이너스가 들어있겠죠. 요 놈이 여기로 가는 거야. 자, 그 다음에 뒤에서 백 어택도 마찬가지야. A 더하기 B가 있고 뒤에서 C가 곱해져 있다. 그러면 C를 이와 같이 이렇게 이렇게 분배해서 오른쪽에 있는 AC와 BC의 뭐로? 합으로 이렇게 표현이 가능합니다. 자, 봤죠? 별거 없어. 그러면은 요 예제도 한번 잠깐 보면은 이렇게 되어 있네. 2b 더하기 c한테 5a가 곱해져 있다. 그러면 똑같이 이렇게 이렇게 분배해주면 되겠지. 그래서 5a 곱하기 2b 써주고 그 다음에 5a 곱하기 c 써주면 되겠지. 그러면 이제 앞에 있는 거 누구누구 요거랑 요거만 정리해서 합으로 써주면 되는 거니까 앞에 있는 얘는 뭐야? 5하고 2 곱해서 10 얼마가 돼요? AB가 되고 그 다음에 더하기 써주고 그 다음에는 여기 5하고 뭐 1은 곱하나 마나니까 그냥 5만 써주면 되겠죠? 5 얼마? AC 이렇게 전개식을 써주면 되겠습니다. 오케이. 자, 여기 뭐 참고 보면 이렇게 참고해서 단항식과 다항식의 곱을 하나의 다항식으로 나타내는 과정을 뭐 전개라고 하고 그때 만들어지는 식을 뭐 전개식이라고 한대요. 그리고 뭐 단항식과 다항식의 곱은 당연히 항이 여러 개니까 뭐 다항식이 된다. 이건 뭐 볼 필요도 없고. 자, 그럼 오른쪽 예제도 빠르게 세 개만 보도록 할게요. 자, 보면 앞에 3x를 이렇게 이렇게 분배해주면 되겠지. 그럼 첫 번째는 얘랑 얘랑 하니까 3, 2, 6하고 x가 두 개니까 x제곱해주면 되고, 그 다음에 3x랑 얘랑 하니까 3, 3은 9가 되면서 뭐가 돼? X랑 y의 곱이 되겠죠? 당연히 요 가운데는 요거 마이너스가 그대로 내려오는 모양이 되겠네요. 자, 밑에 것도 보면은 마이너스 2x를 또 요래 요래 분배해 줄 거야. 그러면 요 마이너스 2x와 마이너스 3x니까 마마 뿔 되지. 그래서 2, 3은 6에 x제곱이 되고, 그 뒤에 거는 마이너스 2하고 플러스 y랑 곱하니까 마이너스랑 플러스랑 곱하면 뭐가 돼? 마이너스가 되고 계수는 2가 되고 x와 y의 곱이니까 xy 요래 써주면 되겠죠.
그 다음에 마지막 세 번째는 뒤에 혼자 있네. 그럼 뒤에 있는 마이너스 2x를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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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번 분배를 해주면 첫 번째 거는 마이너스 2하고 뭐 2하고 곱하니까 2는 4, 부호는 마이너스 되면서 4x 제곱이 되고, 그 다음 두 번째 거는 마이너스 2하고 마이너스 y니까 마마 플러스가 되면서 얼마가 돼요? 계수는 2만 되고 x와 y의 곱이 되겠죠. 마지막에는 마이너스 3과 마이너스 2의 곱이니까 마마 뿔 되면서 3, 2, 6 다음에 x만 써주면 이게 전개식이 끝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번에는 다항식과 단항식이 이번엔 나눗셈이야. 나눗셈을 보면은 분수의 꼴로 고친 후에 뭐 하는 거 있고, 그 다음에 역수의 곱으로 이제 하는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 어차피 똑같은 얘기긴 해. 앞에 있는 a 더하기 b를 c로 나눴대. 그럼 나눴으니까 이 c가 분모로 들어가는 거지, 그지? 분모로 들어간 다음에 선생님 맨날 하는 거 이렇게 하트로 정리할 수 있지. 그러면은 a분의 c 써주고, 그다음에 이렇게 c분의 b, 가운데 이게 더하기였으니까 그대로 더하기가 가는 거야. 만약 여기가 마이너스였으면 여기도 마이너스 써주면 되는 거고. 오케이. 자, 그래서 이렇게 4x 더하기 6을 2로 나눴대. 그러면 2라는 단항식으로 나눴으니까 얘가 분모로 들어가서 마찬가지로 이렇게 이렇게 하트를 해주면 되겠지. 그래서 요거 2분의 4a와 요거 2분의 6 한 다음에 약분이 가능하네. 띠용 띠용 해서 2 되고 약분해서 3 되겠죠. 그러면 값은 뭐가 돼? 전개식의 값은 2a 더하기 3 이렇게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위에 거랑 마찬가지 느낌이긴 해. 여기 봐봐. 나누기가 돼 있지? 그럼 나누기는 뭐야? 곱으로 바꾸면서 뭐로 바꿔? 이거의 역수. 자, C는 원래는 뭐라고 생각하자고 했어? C는 정수는 분모가 1이 숨어 있다고 생각을 해놓고 요놈의 역수는 뭐야? 뒤집어 주는 거니까 C분의 1로 바뀌겠지? 그렇게 한 다음에 여기 있는 C분의 1을 어떻게 앞에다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분배했다고 생각을 해준 거죠. 그러면은 A랑 C분의 1 곱해서 C분의 A가 되고, 이거 분배하면은 B하고 C분의 1 곱해서 C분의 B 이렇게 된 거야. 그럼 어차피 앞에서 한 나눗셈식이나 뭐 똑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지금 요런 건 어떨 때 쓰냐? 자, 위에 거 같은 경우는 얘가 이제 뭐일 때? 간단할 때, 정수 형태일 때. 근데 두 번째는 이제 얘가 이제 뭐야? 두 번째 같은 경우 역수의 곱을 쓸 때는 이것처럼 나누는 게 이렇게 분수 형태일 때는 역수의 곱을 하는 게 더 간단하겠습니다. 그래서 역수의 곱을 할 때는 얘가 뭐일 때다? 이놈이 분수 형태일 때, 그때는 역수의 곱을 하는 게 더 편하다. 그래서 지금 요 나누기를 곱으로 바꾸면서 2분의 x의 역수니까 얼마야? x분의 2로 해주면서 또 여기 이 x분의 1을 예쁘게 요렇게 이렇게 이제 분배를 해줄 겁니다. 그럼 분배해주면은 여기에다가 이걸 곱했으니까 요 첫 번째 밑칸에는 x분의 2, 두 번째도 x분의 2를 써주면 되겠지. 그냥 분배한 거야. 이렇게 이렇게. 그 다음에 약분을 활용해주면 여기서는 x가 3개고 하나였으니까 없애면서 x 2개 남고, 오른쪽에서는 x 하나랑 없애면서 x 하나 남겠지. 그래서 정리를 해보면 앞에 거는 뭐만 남냐? 앞에 거는 숫자는 2하고 x제곱이니까 그대로 2x제곱 써주고 뒤에 거는 2하고 3, 6하고 x가 하나 남아 있었죠? 그래서 부호는 마이너스 얼마야? 아, 6이네. 6x 이렇게 써주면 되겠습니다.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자, 개념 확인 문제를 보면은 네모에다가 얘를 곱해가지고 요게 됐을 때 우리는 네모의 값을 구하고 싶대요. 예를 들어서 이런 거야. 우리 봐봐. 네모 곱하기 3을 했더니 15가 됐다고 해봐. 그러면 여기에 당연히 뭐가 들어있어야 돼? 여기는 5가 들어있어야 되지. 그지? 그럼 이 5라는 값을 어떻게 찾으면 편해? 15를 뭐로? 3으로 나누면 되는 거잖아. 그지? 그래서 네모는 15 나누기 뭐가 돼? 3. 이렇게 해가지고 네모를 찾아가는 거야. 그럼 얘도 마찬가지야. 네모에다가 이렇게 분수를 곱해가지고 얘가 됐으면 우리가 찾는 뭐는 네모는 오른쪽에 있는 놈을 요 곱했던 놈을 넘어갔으니까 이제 나눠주는 거야. 이렇게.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좀 전에 이야기한 것처럼 자, 분수식에 대한 나눗셈이잖아. 그지? 그럼 뭐로 바꿔줘라? 역수의 곱으로 바꿔줘라. 그래서 여기를 이제 곱으로 바꾸면서 역수를 써줘야겠죠. 그러면 이제 어느 놈, 요 놈의 역수는 역수 취한다고 부호가 바뀌는 건 아니니까 마이너스 써주고 뭐가 돼? Y분의 2x 이렇게 해주면 되겠죠. 자, 이렇게 한 다음에 이제 오른쪽에는 얘를 어떻게 해줘? 한 땀 한 땀 이렇게 예쁘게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이렇게 이제 분배를 해주면 됩니다. 그럼 요거 1번, 요거 2번, 요걸 3번이라고 한다면 자, 1번 봅시다. 1번은 우리가 머리가 좋으니까 이 보세요. 요 y랑 y랑 약분되고 한번 써줄까? 그러자. 이거 쓰기 귀찮은데 x제곱 y에다가 곱하기 뭐 하는 거야 지금? 마이너스 y분의 2x 이렇게 해주는 거잖아. 그지? 그러면은 이렇게 이렇게 약분되고 그 다음에 여기 마이너스 2하고 뭐야 x가 3개가 남죠? 그래서 얘는 마이너스 2의 x 세제곱이 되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전개식은 마이너스 4xy 제곱에다가 곱해라 뭐를? 마이너스 y분의 2x를 곱한 거야. 선생님이 요게 이제 마이너스에서 가로 해준 거야. 그러면은 이제 부호 보자. 자, 마이너스 4와 마이너스 2니까 마마 플러스 8이 되겠죠? 그 다음에 y 하나 제껴주고 이렇게 y 분자에 하나 남네. 그러면서 x는 그대로 두 개고 y 하나니까 여기는 x제곱 y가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지금 2y 세제곱에다가 뭐 해라? 곱해라. 마이너스 y분의 2x를 이렇게 돼 있지. 그럼 세 번째도 보면은 부호는 2하고 마이너스 2니까 마이너스 4x, 마이너스 4가 되고 보니까 이제 약분이 y가 하나랑 여기 y 제끼면 2가 되겠죠. 그러면은 이제 x 하나랑 y가 두 개 남네. 그래서 x의 y 제곱 이렇게 쓸 수가 있겠습니다.
끝. 그러면 이제 이것만 이제 한 줄기차로 예쁘게 써주면 되겠죠. 여기다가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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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분배했더니 이거 이거 이거더라. 보이지? 요 세 가지. 그래서 요 세 가지만 예쁘게 써주면 써보자. 앞에다가 마이너스 2x 세제곱, 그다음 플러스 8의 x 제곱 y 빼기 4의 x y 제곱, 이런 식으로 전개식을 충분히 할 수 있겠죠. 자, 오른쪽 예제가 있네요. 왜 이렇게 많아? 자, 빨리빨리 할게. 보면은 얘는 이제 봐. 요게 이제 하나의 정수꼴이잖아. 그럴 때는 그냥 분모에 넣어주는 게 편할 것 같아. 편해. 이렇게 2a 써주고 얘는 8의 a제곱 b, 그 다음에 더하기 얼마? 4a 이렇게 해주면 되겠지. 그쵸? 자, 잠깐만 얘를 좀만 왼쪽으로 데리고 오자. 얘를 이렇게 좀 데리고 올게요. 자, 그렇죠. 그러면은 잠깐만. 이쪽으로 그냥 데리고 오고, 얘도 쓴 거니까 아까우니까 이렇게 해가지고 얘도 이렇게 놓을 수 있겠죠. 자, 그럼 보세요. 이렇게 보면 이제 요 놈을 이제 뭐 해줘? 하트를 해주는 거야. 여기서 이제 하트를 이렇게 이렇게 하트를 해주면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여기서 약분, 요거랑 요거 약분되고 요거랑 요거 약분되지, 그지? 그러면은 우리는 이건 그냥 암산으로 할게. 8을 2로 나누니까 4가 되고 분자에 a 두 개였고 분모 a 하나였지. 그러면 분자에 a가 하나 남고 b는 살아있고 더하기지, 그지? 더하기 써주고 4를 2로 나눴으니까 2가 되고 a는 그냥 약분돼서 없어지네. 그래서 뭐만 남아? 2만 남습니다. 자, 오른쪽 것도 밑에 것도 보면은 이제 또 얘가 뭐야? 얘가 혼자 있는 단항식 꼴이잖아, 그지? 그러면 얘가 이제 분모로 들어가는 게 더 간단하겠죠? 분모에 마이너스 3y가 들어갔다 치고 분자에는 6xy 빼기 얼마? 15y가 살아있는 거야. 그럼 얘도 이렇게 이렇게 이제 하트 모양으로 정리해주면은 앞에서는 요 6을 마이너스 3으로 나누니까 마이너스 2가 되고, 자, yy만 제껴지고 x가 하나 남아있죠? x 이렇게 써주고, 그 다음에 두 번째 단계에서는 마이너스 마이너스니까 전체 부호는 플러스가 되면서 15를 3으로 나눴네? 그럼 얼마야? 5가 되겠죠? 그래서 5 되고 yy는 제껴져서 사라지겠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뭐만? 요게 이제 전개식의 끝이 되겠네요. 그 다음에 세 번째와 네 번째를 보면은 이제 얘 같은 경우가 이제 그거지. 요 놈이 뭐야? 분수 형태잖아. 그지? 그렇게 나누기면은 역수의 곱을 하자고. 그럼 앞에 거는 4x제곱 빼기 3xy 더하기 6x가 살아있고, 거기에다가 나누기 대신에 곱을 하면서 자, 누구를? 이 뒤에 거에 역수를 써줘. 그 역수할 때 부등 안 바뀌지. 근데 여기 뒤에 게 2분의 3x라는 것은 요 3x가 2분의 3x, 요 3x가 분자였어. 그럼 요걸 뒤집어주면은 3x가 분모로 가고 2가 분자로 올라가는 느낌적인 느낌이야. 그럼 여기서 또 얘를 어떻게 세 개로 이렇게 한 번, 두 번, 세 번 이렇게 분배해줘야겠지.
우리는 머리가 좋으니까 바로바로 그냥 암산으로 하자. 그럼 봐봐요. 첫 번째는 약분될 게 없네. 그지? 그래서 계수로는 마이너스하고 요 4를 위에다 곱해주니까 3분의 얼마가 돼? 4, 2, 8 되겠지? 자, 마이너스 3분의 8. 이 정도는 잘 따라와줘야 돼. 그 다음에 x가 하나 있고 분자 x가 두 개였어. 그럼 이렇게 이렇게 약분하면은 분자에 x가 하나 남아있겠죠? 이렇게. 그 다음에 두 번째 단계에서 보면은 요 마이너스 3하고 마이너스 요 마마 뿔 되면서 3, 3 약분되지. 그러면은 이제 계수는 플러스 2만 남고 x도 보자. 분자의 x하고 분모 x 하나 사라지고 y가 하나 남아 있습니다. 그 다음 세 번째, 저 플러스 6을 마이너스 3이 있으니까 요거 약분해서 2가 되고 마이너스 2랑 곱하니까 마이너스 4가 되면서 xx 제껴지고 끝났네. 그래서 결론적으로 요게 나오는 전개식이 돼요. 선생님 요거 안 해도 되지? 모르겠으면 물어보세요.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가 아니고 네 번째. 네 번째도 마찬가지로 이제 요 분수 형태의 나눗셈이야. 그러면은 여기서 요게 이제 분자가 되는 거지. 그럼 다시 또 써보자. 얘도 4ab 더하기 ab제곱 빼기 2a제곱 b를 뭐해라? 나누기니까 곱하기로 해주고 역수 마이너스 얼마? Ab분의 3 이렇게 바꿔주는 거죠. 그럼 얘도 우리 암산으로 전개합니다. 어떻게? 누구를? 얘를 각각 이렇게 한 번, 두 번, 세 번 이렇게 전개할 거야. 그럼 첫 번째에서는 요거 AB가 제껴지겠다. 그죠? 그럼 마이너스 3과 4의 곱이니까 그냥 마이너스 12가 되고, 그다음 두 번째에서는 요 AB, AB 제끼면서 B가 하나 남고 숫자는 요 마이너스 3하고 요 1이었지. 그지? 그럼 그대로 마이너스 3이 되겠다. 그리고 B가 하나 남아 있는 거지. 요거 B 두 개였고 B 하나였으니까. 그 다음 마지막 세 번째는 마이너스 2하고 마이너스 3 곱하니까 계수는 2, 3은 6, 6이 되면서 또 B하고 B는 제껴지고 A가 두 개였고 분모 A가 하나였지. 그럼 여기다 뭘 써주면 돼? A를 하나만 써주면 되겠죠. 그래서 이게 이제 전개식이 마무리가 되는 겁니다. 뭐 이렇게 써도 되고 또는 더 예쁘게 하려고 자, 이렇게 6a 먼저 써주고 마이너스 3b 상수 마이너스 10 이렇게 전개를 해도 되겠죠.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간단하게 다항식과 단항식의 곱셈과 나눗셈을 해봤습니다. 이상입니다.